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닥터쫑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을 모범생으로 만들어줄 저만의 범생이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실제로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방법들인데요. 자, 어떠한 것들이 저를 범생이로 만들어줬는지 한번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, 핸드폰을 없애자. 저는 고등학교 때 핸드폰이 없었어요. 여러분 솔직히 핸드폰으로 뭐 하세요? 게임하거나 유튜브 하거나, 제 영상은 다 보세요? 아니면 인스타, 스포츠 경기 관람 뭐 이런 거 하죠. 자, 수능 볼 때까지는 핸드폰을 없애도록 합시다. 물론 일주일에 한 번 인스타 보기, 우리나라가 뭐 월드컵 4강에 올라갔다 그러면 무조건 봐야죠. 그런데 핸드폰이 우리 손에 있으면 꼭 그렇게 봐야 하는 것들이 아닌 공부하기 싫어서 딴짓을 엄청 많이 하게 돼요. 아예 폰을 없애서 이 핸드폰에 대한 접근을 원천 봉쇄를 시켜버리는 거예요. 두 번째, 메모장을 활용하자. 네, 두 번째는 바로 이 손바닥만한 수첩을 가지고 다니는 것입니다. 핸드폰 대신에 주머니에 이러한 수첩 넣으면 되겠죠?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하루 공부하면서 수능날까지 절대로 까먹으면 안 되는 그날의 중요한 포인트들을 앞에서부터 적고, 수첩의 뒷부분부터는 잘 안 외워지는 단어, 숙어, 문법, 그날의 공부에 대한 자기 성찰, 공부 자극글 같은 것을 적었던 것 같아요. 그냥 공부하다가 중요하다고 생각되거나 이거는 까먹으면 절대 안 되겠다, 그런 것을 적으면 돼요. 그냥 뭐 수학 같은 경우에는 도형 같은 것을 그냥 아예 그리기도 하고, 과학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문제 하나를 통으로 적은 적도 있어요. 이게 차곡차곡 쌓이면 자기만의 요약집이 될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막 그렇게 꼼꼼하고 세세한 편은 아니라서 과목별로 수첩을 만들지 않고 그냥 전 과목을 한 권의 수첩에 그냥 전 과목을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매일매일 봤어요. 그러면 그 수첩을 도대체 언제 보느냐? 바로 세 번째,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하자. 그냥 우리가 의식하지 못했던 무의식적으로 그냥 지나가는 시간들을 보는 겁니다. 예를 들면은 저 같은 경우는 버스 왕복하는 시간만 해도 1시간, 학원 등하교 시간 왕복 1시간, 점심시간 쉬는 시간, 그리고 큰 거 쌀 때, 이럴 때 짜투리 시간으로 활용한 것 같아요. 이러면 하루에 적어도 3시간? 3시간은 나오거든요. 이 시간에는 솔직히 차 타고 이동하거나 쉬는 시간에 막 시끄럽고 똥 쌀 때 뭐 이제 냄새나고 그래서 많은 집중력이 요구되는 공부를 하지는 못해요. 이럴 때 어제 정리해둔 수첩을 꺼내서 하루 3시간이나 이렇게 보면은 충분히 공부가 되겠죠? 자, 모범생이 되는 세 가지 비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, 첫 번째, 핸드폰을 없애자. 두 번째, 메모장을 활용하자. 세 번째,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하자입니다. 이 세 가지를 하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모범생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냥 보시고 에이 저걸 어떻게 하지 마시고 그냥 진짜 딱 한 달만 해보세요. 한 달만. 핸드폰도 그냥 한 달만 그냥 저 믿고 한 번만 정지를 한번 시켜보세요. 일단 시작이 반입니다. 여러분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. 다들 열심히 공부해서 각자 원하던 꿈을 이뤘으면 좋겠어요. 자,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